안녕하세요, 소띠 여러분. 장마철 구름이 하늘을 덮을지언정 그 속에 숨어있는 볕이 따스함을 머금듯이 소띠의 운세 또한 은은히 복을 품고 있사옵니다. 유명한 무속대인들께서 말씀하시길 흐린 날이 있어야 맑음의 귀함을 알고 축축한 땅이 있어야 꽃이 피어난다 하셨으니 작금의 고요함이 장차 큰 기회를 위한 터전이 되리이다. 재물운은 잔비 속 논밭을 적시듯 서서히 채워지며 인연운 또한 구름 사이 햇살처럼 반짝이오니 인내하고 기다리면 귀인이 나타날 운세라 하였사옵니다. 조급함을 내려두고 묵묵히 걸음을 옮기면 바람 끝에 맑은 하늘이 열리듯 복운이 문을 열 것이온데 이 모두가 하늘이 주는 순리이오니 마음을 고요히 하시고 기회를 맞이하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이 복비라고 생각하시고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오늘은 2025년 을사년 7월달 소띠 운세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소띠 운세는 태어난 해에 따라 개개인의 운명이 다르게 해석됩니다. 특히 1997년생, 1985년생, 1973년생, 1961년생, 1949년생은 각기 다른 대운과 기운을 가지고 있으며 각기 다른 해석이 필요합니다. 전통적인 동양점술에서는 천간지지, 오행, 음양오행, 십이지신 등 다양한 요소를 고려하여 운세를 풀이합니다. 특히 2025년 을사년 7월달 중심에 있어 수학과 관련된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각 연도별로 조심해야 할 점, 긍정적인 측면, 그리고 재물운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1997년생 소띠 정축생. 이달은 인간관계로 인한 시험수가 엿보이니 가까운 사람일수록 말조심을 하셔야 하겠습니다. 특히 다툼은 작은 일에서 비롯되니 오해를 피하기 위해 말 한마디를 신중히 하심이 길하겠습니다. 믿었던 이에게 실망할 수도 있으니 비밀은 마음에 담아두십시오. 묵묵히 해오던 일에서 인정을 받게 되는 기운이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갑작스런 기회가 생기니 그동안 쌓아온 실력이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학업이나 기술과 관련된 분야에서 기운이 도래하니 성실함을 무기로 삼으시면 귀인이 나타나 도움을 줄 것입니다. 작은 이익이 모여 큰 재물로 바뀔 수 있는 시기이니 과한 욕심보다는 꾸준한 관리가 복을 부릅니다. 단기적인 수익보다는 장기적인 안목이 중요하며 불확실한 투자에는 신중을 기하셔야겠습니다. 뜻밖의 소득이 생길 수도 있으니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1985년생 소띠 을축생. 건강운이 다소 불안정하니 체력 저하에 유의하시고 특히 장기적인 피로 누적으로 인한 질환에 경계를 두셔야겠습니다. 지나친 업무 강행은 화를 부를 수 있으니 스스로를 아끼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무리한 약속이나 계약은 피하시는 것이 길하겠습니다.
그동안 막혀있던 일이 서서히 풀리는 시기이며 생각지 못한 곳에서 도움의 손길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과거의 인연이 귀인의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으니 연락을 주저하지 마십시오. 소통이 복을 부르며 사람 간의 신뢰가 힘을 주는 달이겠습니다. 재물운은 비교적 안정되나 지출 또한 만만치 않으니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절제의 미덕을 가지심이 이롭겠습니다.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을 위한 지출은 덕으로 되돌아올 것이며 소소한 투자에는 행운이 따르니 신중하게 기회를 살피시길 권합니다. 1973년생 소띠 계축생. 이달에는 마음이 조급해지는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오니 대인관계에서의 말 한마디가 구설로 번질 수 있사옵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과의 사소한 오해가 크게 불거질 수 있으니 언행을 조심하시옵고 금전거래는 신중을 기하시길 간절히 바라옵니다. 그동안 잠잠했던 인간관계의 기운이 다시 흐르기 시작하니 과거 인연에서 귀인을 만날 운이 높사옵니다. 오랜만에 연락 오는 이에게 반갑게 응하시면 새로운 기회가 연결될 수 있으니 인연의 끈을 소중히 여기시길 권하옵니다. 재물운은 점차 회복세를 보이니 묵혀두었던 투자나 거래가 서서히 성과를 보일 조짐이 있사옵니다. 다만 아직은 큰 도약보단 작은 수익에 감사하며 지출을 단속하시는 지혜가 필요하오니 절제된 소비를 유지하시길 청하옵니다. 1961년생 소띠 신축생. 몸의 기력이 예년보다 떨어지는 달이오니 무리한 일정이나 과음, 과로는 삼가시어 건강에 유의하시길 바라옵니다. 특히 늦은 시간 외출이나 장거리 이동은 사고수를 동반할 수 있으니 활동은 되도록 주간에 마치시길 권하옵니다. 오랜 세월 쌓아오신 공덕이 발현되어 이달엔 자녀나 후배를 통한 기쁜 소식이 따를 수 있사옵니다. 조용히 묵묵히 지내오신 분들께는 귀인의 방문이 예상되니 작은 정성이라도 꾸준히 베풀어 오신 분들께 복이 돌아오리이다. 기대하지 않았던 곳에서의 소득이나 선물 같은 이익이 생길 가능성이 있사옵니다. 투자보다는 보존에 중점을 두는 것이 이달의 금전 기운을 살리는 길이오며 욕심보다는 감사의 마음으로 재물을 다루시길 간절히 청하옵니다. 1949년생 소띠 기축생. 이달은 마음이 불안하여 쓸데없는 말로 구설을 자초할 수 있사오니 언행을 삼가시고 조용히 지내심이 길하옵니다. 가까운 사람과의 작은 오해가 커질 수 있으니 한 걸음 물러나는 지혜를 지니시길 권하옵니다. 묵묵히 걸어오신 인생의 덕이 드러나는 시기로 주위에서 귀인이 손을 내밀어 도와드릴 가능성이 높사옵니다. 자손의 경사나 가족 간의 화목함이 복으로 다가오니 기쁨을 나누실 일이 생기실 것이옵니다. 지출이 잦을 수 있으나 예기치 않은 수입이 들어올 기미도 엿보이니 허투루 흘려보내지 마시옵고 작은 금액이라도 잘 관리하심이 재물을 지키는 방책이 될 것이온즉 검소함을 지니시길 바랍니다.
을사년 7월 소띠 선비님께 삼가 아래오니 이달은 인내와 끈기의 덕을 지니신 그 품성이 빛을 발할 시기이옵니다. 조급함을 경계하시고 한 걸음씩 천천히 나아가심이 마땅하옵니다. 작은 일에도 정성을 다하신다면 큰 복이 스스로 다가올 것이며 덕망 또한 널리 퍼질 것이온즉 늘 겸손과 절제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이 복비라고 생각하시고 한 번씩 눌러주세요. 모든 분들에게 행운이 함께하기를 기대하며 자신의 의지와 긍정적인 마음을 항상 잃지 않도록 하세요. 여러분의 성공을 기원합니다.